네, 안녕하세요. 텃밭주인 가수 이란입니다. 요즘에 풀 같은 거 갖고 정원에 나와 있으면 모기가 상당히 은근히 많습니다. 그래서 모기가 지금 왜 심각하냐면 이 기후변화 때문에 그렇대요. 지금 올해 모기가 예년 대비해서 모기가 훨씬 많아졌답니다. 그 다음에 모기가 일곱 배가 많아졌답니다. 어르신들이나 아이들은 모기 물리면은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 모기를 우리가 되게 우습게 보지만 모기가 사실은 사람도 어, 죽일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정말 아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이천이십사 년도에 소참진드기로 인해서 첫 사망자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르신분들이나 이렇게 밭에서 일하실 때 앉았다 일어나서 그 진드기에 물려서 사람이 사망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네, 기후변화로 모기가 일곱 배 이상 많아졌으면 올해부터는 정말 모기에 대한 각별한 우리가 철저한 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기 안 물리는 방법, 제가 오늘 기가 막힌 방법 여러 가지 알려드릴 겁니다. 자, 모기를 전원주택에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모기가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모기는 인간의 감각기관보다 삼천 배 감각기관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러면 모기는 달달한 요런 설탕 냄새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모기는 사람의 몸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 사람의 몸에서 나오는 이 땀 냄새에 아주 환장을 합니다. 예, 그래서 모기는 그런 것도 좋아하고, 그 다음에 단 냄새를 좋아하니까, 그래서 모기가 단 냄새, 땀 냄새, 사람 냄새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모기를 전원주택이나 주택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모기가 유충 자체를 죽여버려야 돼요. 유충이 살아있으면 그 유충 한 마리가 어마어마합니다. 모기 한 마리가 알을 낳는 양이 어마어마해요. 예, 깔따구라 그러잖아요. 모기를 아예 전멸시켜버려야 됩니다. 애초에. 근데 고무다라 큰 거 그런 데다가 이렇게 설탕을 조금 넣습니다. 설탕을 넣는 이유가 뭐냐면 모기가 달달한 냄새에 장난 아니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두면 모기가, 모기는 물에 와서 알을, 유충을 깝니다. 예, 깔따구가 여기서 자생을 하죠. 네, 이걸로 하시면 고민이 사라집니다. 이게 뭐냐? 예, 비누죠. 비누. 계면활성제. 모기가 감각기관이 인간보다 삼천 배가 뛰어나서요. 이걸로 하면 그냥 모기 집 주변에 있는 거 전멸됩니다. 모기가 이렇게 설탕을 놓고 조금만, 예, 비누를 조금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집 주변에 있는 모기 유충 다 죽습니다. 예. 설탕하고 이렇게 같이 풀어놓으면 조금 있으면 이제 모기가 여기 와서 깔따구들이 알을 깝니다. 예, 모기들이 깔따구 알을 까요. 그래서 까는 족족 죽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군데군데 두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높은 거에다가 이런 거, 이런 거 해 두셔야지 동물 같은 게 물을 먹지 않습니다. 예, 앉아서 물을 뭐, 못 먹어요. 낮은 거에다 하면 먹기 때문에 이렇게 해두면 유충이 여기 와서 알을 까고 족족 죽습니다. 그래서 모기 유충만 죽여도 집 주변에 모기가 다 사라집니다. 모기를 다른 걸로 잡으려고 하는 것보다 이걸로 하는 게 모기 개, 개체수를 백 배, 천 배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거 몇 군데만 해두면 집 주변에 모든 모기 여기 와서 알 다 깝니다. 네, 모기만이 아니고요. 지금 이거 보세요. 와, 한 두 달 지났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밑에 모기는 뭐 셀 수가 없습니다. 뭐 몇백만 마리가 몇십만 마리인지 저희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냥 뭐 수시로 이렇게 보면은 막 새까맣게 와서 낮에 놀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여기서 그 계면활성제를 먹고 죽는 겁니다. 예. 모기가 감각기관이 삼천 배 뛰어나다 보니까 계면활성제 엄청나게 아주 취약합니다. 나방까지 와서 다 죽습니다. 예, 모기만이 아니고요. 초대박입니다. 어마어마한 이 양이. 그래서 모기가 사람 냄새를 좋아하기 때문에 모기가 사람 냄새를 못 맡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좋은 제품을 소개해 드릴 건데,
모기 기피제를 선정했습니다. 버그 컨트롤액이라고요. 올해는 이걸로 모기하고 소참 진드기로부터 해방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의약외품 모기 기피로 인정받은 제품입니다. 독일산 이카리딘을 십오 퍼센트 사용했습니다. 예, 어마어마한 지속시간까지 있습니다. 한 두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지속이 되는데, 독일산 이카리딘을 썼으면은 끝난 겁니다. 예, 독일산 이카리딘, 중국산이나 인도산 쓰는 업체가 되게 많습니다. 시중에 생각보다 많아요. 털진드기나 모기까지만 가능한 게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예, 전, 전부 그런 건 아니지만. 근데 이거는 소참진드기, 우리 살인진드기라 그러죠. 살인진드기까지 잡습니다. 예, 그거 물려갖고 어르신들 막 사망사고 나는 거거든요. 풀밭에 앉으셨다가. 모기는 후각이 상당히 발달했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인간의 삼천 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게 되면은 이산화탄소, 인간의 냄새가 이산화탄소거든요. 땀 냄새에 환장하는데 후각을 교란시켜가지고 이제 감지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예. 모기 코가 비염이 걸리게 하는 거예요. 비염. 그러니까 비염 걸려갖고 <laughs> 냄새를 못 맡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쓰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모기가 옆에 있어도 모기가 우리를, 사람을 모릅니다. 예. 네, 신생아들 같은 경우는 육 개월 이후부터 사용이 가능하고요. 세계 이카리딘 같은 경우는 세계보건기구 미국 질병센터에서, 환경청에서 식품의약품 안전처에서 인증된 그런 성분이라고 합니다. 향으로는 유칼립투스 향이고요. 끈적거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휴대가 간편하고요. 끈적거리는 것 때문에 되게 이제 불평 불만들이 많다고 합니다. 끈적거림이 아예 거의 없다. 휴대가 간편하다. 구십 밀리리터고요. 그 다음에 눈과 잎을 제외하고 뿌리시면 됩니다. 예, 사용 방법은 반드시 읽어보시고 상처 염증 부위에 뿌리시면 안 되고, 예, 그리고 얼굴이, 얼굴에 직접 분사하지 마세요. 예, 한 다섯 시간, 최대 다섯 시간까지 갑니다. 저도 텃밭에서 일해보면 모기가 풀 같은 거 깎으면 풀밭에서 엄청 나옵니다. 그래서 풀밭에서 풀 깎으시다가 그게 옷에 묻으면 소참 진드기 같은 게 옷에 묻으면요, 집으로 들어오면 가족들한테 그게 옮을 수가 있습니다. 어르신들이나 어린이 그 물리면은 사망사고 날 수 있는 거예요. 모기한테 물려서도 사망사고가 났잖아요.
엄청 많은 회사들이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많이 온 거 선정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써보고 하겠다. 그래서 제가 두 달 정도를 써봤습니다. 그래서 두 달 정도 쓰고 제가 그 중에서 가장 모기가 안 물린 거예요. 제가 텃밭에서 일하거나 여기 풀 깎거나 하면요, 모기 엄청 물려요. 근데 제가 이제 풀 깎는 날 이거 써보고, 네, 자, 밭에서 비, 모기 많은 날 또 저거 써보고 해서 제가 몇 개의 회사 제품을 써가지고 제가 선정한 게 이 버그 컨트롤입니다. 제가 이거 오래 쓰고 나서 모기 진짜 안 물렸습니다. 예, 제가 이거 꼼꼼하게 뿌리고 꼭 풀 깎고 하거든요. 아, 최근 들어서 한 달 사이에 굉장히 모기가 많아졌습니다. 근데 제가 한 달 동안 모기 한 방도 안 물렸습니다. 밭에서 일하면서. 그래서 제가 써갖고 효과를 봤기 때문에 모기는요, 다 필요 없어요. 물리느냐 안 물리냐 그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제가 잡초 제거를 다 했는데요. 잡초 제거 하시기 전에 이런 거 풀 깎으실 때 소참 진드기 이런 것들이 몸에 묻습니다. 그러면 그게 집으로 따라 들어오면 그게 가족들한테까지 전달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뿌리고 뿌리고 풀 깎으시고 소참 진드기 같은 거 붙지 않게. 그리고 이제 풀밭 같은 데 이렇게 앉으실 때 어른들 시골에서 나물 같은 거 다드심고 그러잖아요. 그냥 앉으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반드시 부모님들 이거 사, 사드리세요. 큰일 납니다. 이거 버그 컨트롤. 냄새가 되게 좋습니다. 찐득거림이 없고 너무 좋습니다. 네, 이런데 이제 텃밭 같은데 이런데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앉잖아요. 우리가 낯질하고 그럴 때 그때 소참 진드기가 튀는 거예요. 근데 이걸 뿌려주게 되면 버그 컨트롤을 뿌리면은 이제 소참 진드기가 몸에 못 붙죠. 예, 그래서 반드시 이걸 뿌리고 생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람의 생명은 하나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생명이 별거 아닌 거에 잘못되기도 하죠. 그래서 모기나 예, 소참 진드기 주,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이렇게 꼼꼼하게 꼼꼼하게만 뿌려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이거 뿌리고 모기가 물렸다는 건 그 자리를 뿌리지 않은 거예요. 예. 뿌리지 않았기 때문에 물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거 올해 버그 컨트롤 이것만 쓰시면요, 모기 한 방도 안 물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판매 링크하고 댓글 공지에다가 더보기란하고 전화번호하고 올려드릴 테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 많은 회사들이 들어왔는데 제가 성분을 다 봅니다. 예, 버그 컨트롤액, 예, 이거 써서 올해 온 가족들의 모기로부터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모기 물리면요, 일주일 동안 간지럽고 정말 너무 힘듭니다. 예, 정말 이 모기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정말 미칩니다, 미쳐. 예, 그래서 모기 절대 물리지 마시고, 제가 지금 이걸 몇 번을 뿌리고 한, 한두 달 정도 사용을 했는데 끈적거림이 없어요. 그리고 냄새가 엄청 은은합니다. 버그 컨트롤에 모기 물리지 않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